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돌아왔습니다. 사반 가족회의 시즌 투 백팔십오 번째 방송 시작합니다. 와우.
아,
아니 제가 지난주에 요즘 막 이 남녀 문제, 특히 이제 결혼을 앞둔 남, 남녀 문제 이 이슈를 많이 다루다 보니까 이 댓글에 재밌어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니들 뭐 하냐 지금.
음, 음, 어. 나도 많이 봤어 그거.
어, 보셨,
음.
어.
형 욕하는 것도 봤어요?
아, 그래서 밑에 나도 댓글 달래다 말았지.
아 진짜?
같이 이렇게 한번 붙으면 또 이게 일이 커지, 공사가 커지니까.
그러니까 아닌 척하면서 욕하려고 그랬잖아요, 그럼.
그, 아니 근데 내가 다른 아이디도 있으니까.
부계, 부계 있으세요, 부계?
아 진짜?
<laughs>
만약에 백성문 욕했는데 거기에 욕 댓글이 달렸다.
아, 어.
그럼 백성문이라는 거 우리.
아, 내가 다른 거는 내 유튜브 채널 제목이라 안 되겠구나. 욕도 못 하겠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제 저희가 아시다시피 본방에서는 조금 무겁고 진중하고 뭔가 사회적인 이슈가 담긴 좀 그런 걸 하고, 일단 가족회의에서는 조금 라이트한 가벼운 어, 그런 사안을 조금 다루고 있는 거니까 그 부분 너무 좀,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음, 그렇지. 이걸 자꾸 본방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반말도 하고 막 이러는데.
어, 그러니까 어,
맞아, 반말한다고 뭐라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어, 특히
<laughs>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형이 형이 욕 제일 많이 먹어요.
알아, 나도.
<laughs>
내 보니까 왜 이렇게 저를 욕을 하세요?
어, 컨셉입니다, 컨셉.
시켜서 하는 거예요, 저는. <laughs>
예. 원래 되게 예의 바른 사람이에요.
그럼요.
예. 자, 그런 맥락에서 오늘의 안건 프러포즈 거절 매정한 X 소리 들었어요. 두둥탁. 아, 이게 뭘까요?
매정한 X 이거 해도 돼? 월, 어, 이거 해도 돼요?
년. 네.
미, 미안.
방송에서? 어, 어, 알았어요.
아니 뭐 마음대로 하세요.
네. 네, 아무튼 이게 현재 온라인에서 굉장히 좀 화제가 되고 있는 사연인데 일단 사연자는 비혼 의사가 굉장히 분명한 여성입니다.
네. 음, 음,
연애 전에 썸 탈 때부터 나는 결혼 생각 없다 이렇게 못을 박았대요.
음.
그리고 이 부분을 남자친구한테도 분명히 이렇게 딱 주입을 해서 남자친구도 오케이 해서 관계가 시작이 된 그런
잠깐 이거 지난주에
이거 남녀만 바뀐 거 아니야, 이거?
상황이었습니다.
어, 약간 비슷한.
<laughs> 똑같은 사연 아니야, 이거?
뭐 비슷한 사연 했었는데 근데 지금부터는 조금 달라요.
어, 그러니까 어.
아,
그러니까
아, 진짜.
그래요? 어.
얼마 전에 이제 남자친구가 잘 사귀고 있었는데요.
음,
남자친구가 일주일 정도 휴가를 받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동안 사연자는 혼자 살고 있었는데 나 일주일 동안 뭐 어디 갈 데도 없고 너네 집 가서 그냥 같이 지내면 안 돼?
음. 어, 음, 음, 음,
이렇게 한 거죠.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기로 했고 나름대로 그 일주일을 좀 굉장히 재밌게 잘 보냈습니다.
음, 음.
근데 마지막 날 밤에 이 남자친구가 프로포즈를 <laughs> 해버렸던 거죠.
아, 근데 그 프로포즈를 거절했더니 그 남자가 여자한테 이
아,
네.
매정한 X 막 그랬던 욕을 날린
어,
그랬던
거예요.
유연 이렇게?
거죠.
아하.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사반 가족회의 가족극장에서 재현해봤습니다.
어, 야,
자, 레디 액션! 푹푹 찌는 칠월의 어느 날 남자와 여자는 여자 집에서 치킨을 뜯으며 사건 반장을 보고 있는 것이었다. 순간 부부싸움을 벌인 사연을 놓고 오엑스 퀴즈가 나왔는데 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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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대.
아, 사건반장, 역시 사건반장은 부처핸섭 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원래 세상 제일 재밌는 게 부부싸움이라 그러잖아.
그치. 음, 음.
근데 그래도 뭐 알콩달콩 잘 사니까 사연도 저렇게 보내는 거겠지?
그러게. 아니, 뭐, 부부싸움 칼로 물베기라 그러잖아. 아니, 저러면서 정도 더 드는 거지. 그래서 말인데, 자연아, 우리도 그냥 결혼할까?
응. 뭐래. <laughs>
야, 나 지금 진지해 웃지 마. 아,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자연아.
잠깐만, 결혼? 결혼? 지금 이게 프로포즈 하는 상황인 거야?
응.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오빠, 나 비혼인 거 알면서 그래? 왜 갑자기 훅 들어와? 그리고 이게 치킨 뜯으면서 할 소리야?
야, 결혼하자는 말이 이렇게까지 화낼 얘기야? 아, 치킨을 뜯던 삼겹살을 먹던 간에 말이야.
아 됐고 그냥 짐 챙겨서 나가라 그냥. 나는 결혼 못 해주니까 정하고 싶으면 다른 여자 만나. 빨리 나가 그냥.
아니, 아니, 야, 야, 연인끼리 프로포즈했다고 헤어지자는 이게 도대체 무슨 경우야? 에라이 매정한 윤.
아, 아 이게 약간 좀 소시,
<laughs> 약간 소심하게 약간.
어, 맞아, 약간, 어, 너무 진하게 하면 좀 그럴까 봐 약간 소심하게 했어요.
소심하게. 맞습니다.
네.
이어 연
예.
음, 네.
그렇습니다. 아, 사건반장 이렇게 잘 재밌게 보고 있다가 저 남자가 아, 야, 그냥 우리 심심한데 결혼이나 할까?
어, 음. 음.
약간 좀 깨긴 하는데요.
아, 일단 <laughs> 프로포즈부터 틀렸어.
어.
이게 뭐 비혼이고 뭐 그거고 간에.
어.
아니, 프로포즈를 하는데 치킨 뜯으면서 결혼할까?
아.
이거는 헤어질까? 이거랑 비슷한 소리야.
아.
이, 이, 야, 결혼하려고 그랬다가도 안 하겠다, 이거는.
아, 그렇군요. 자, 더군다나 결혼 생각도 없는 여자친구한테.
그렇지.
음.
자, 일단 이 사연 좀 더 비하인드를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단순히 이 프로포즈가 성의가 없다는 것만으로 화가 나서 너 짐 챙겨서 나가 이런 건가요? 뭔가요, 이거?
조금 더 복잡한 맥락이 있는데 일단 비혼주의라는 어떤 사연자의 생각을 너무 간단하게 무시하고 얘기를 꺼낸 것부터가 약간 문제라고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여성이 그런 결심을 하게 된 좀 이유가 있습니다.
어허.
여성이 부양해야 할 가족도 굉장히 많고 집안에 또 아픈 분도 계시대요.
음.
음.
그래서 이 병이 유전될까 봐 무서워서 아이 생각도 전혀 없고 이래저래 생각을 해볼 때 사정상 아 나는 결혼 안 하는 게 맞겠다 이런 판단이 이미 오래전에 선 상황인 거죠.
음. 아, 가족력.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걸 남친도 이미 굉장히 잘 알고 있고 본인도 이 얘기 들었을 때 그래 뭐 네 생각이 그렇구나 뭐 결혼 부담 없어서 나도 좋아 우리 자유롭게 연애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대요 이미.
음, 음. 음, 음.
음. 아 근데 이 남자는
음.
네.
자기도 처음에는 그냥 아 우리 연애만 하자 오케이 해놓고
어.
네.
사전에 합의를 해놓고 지난주에 그 사연자처럼 왜 갑자기 말을 바꿔가지고 결혼하자 그런 거예요?
어.
근데 뭐 갑자기 왜 그랬다 이게 사연에 나와 있진 않은데 그 일주일간 지낸 그 모습에서 약간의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일단 사연자가 자기 살림에 다른 사람이 손대는 걸 좀 싫어한대요.
음.
그런데다가 남자친구가 놀러와 있는 상황이니까 이 사람은 손님이다 생각을 하고 본인이 빨래, 뭐 정리, 청소 다 했던 거죠.
그렇지.
대신에 남자친구는 분리수거 좀 하고 그다음에 쓰레기 갖다 버리고 식비를 좀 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어, 내가 이렇게 나가라고 얘기하고 헤어져 이렇게 얘기한 게 좀 너무 오버하는 거냐. 내가 왜 이렇게 이 프로포즈 받았다는 이 상황이 이렇게 지긋지긋하고 싫은 건지 나도 모르겠다.
음.
조언을 좀 해달라.
아 본인도 모르겠대요.
어.
네, 그러니까 일단 화는 굉장히 나는데 딱 정리가 안 되시는 그런 상황인가 봐요.
어.
그러니까 여자분 입장에서는 여- 약간 어찌 보면 이 남자가 남자친구가 와서 어, 이 결혼하면서 재밌게 살만하겠네 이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다 해주잖아.
아 편하더라,
다 해주잖아 지금.
음.
어, 아니 뭐 분리수거 한번 하면 되고
편하더라.
음.
나머지 뭐 밥도 해줘, 치우는 것도 다 해.
아마 요- 요렇게 살면 괜찮겠거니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고 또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일주일 이렇게 살다 보니까 가뜩이나 비혼주의인데 음.
음.
저놈은 하는 게 없네.
아.
그러니까 짜증도 좀 나고
음.
아.
거기다가 이제 결정타로 치킨 뜯으면서 결혼할래?
어.
이거 삼 종 세트에 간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보니까 이 남자친구는
이거 좀 괘씸한데요?
예.
약간 간을 본 것 같아요. 정식 프로포즈라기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아.
이렇게 어, 툭
잽.
어.
그래서 이제 어떤 반응이 오는지.
어.
근데 거기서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툭 쳤더니 갑자기 이렇게 강펀치가 날라오니까
아.
어.
남자친구가 좀 당황한 게 아닌가.
아. 아 그러면 그 뭔가 이걸 다시 좀 어, 이 위로 위무하는 뭐가
아.
그러니까 이게 잽하고 잽이 날라올 줄 알았는데 너무 갑자기 큰 게 이렇게 한 방에 날라오면 당황해서 못 해요.
있었어야죠. 아, 진짜 당황해서.
그러니까 매정한 은 이게 나오는 거지.
음.
어.
음.
자, 일단 욕을 여자한테 욕을 했다는 것 자체는 이거는
그렇지.
아, 그것도 좀 그, 예.
개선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 저런 놈 믿고 어떻게 살겠어요.
맞습니다. 그 거절했다고 버럭하는 거는 위험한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그렇지.
사실.
이거
그러니까.
네.
가정폭력으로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좀 정리를 하면은 자, 여성은 결혼을 안 하고 싶고 납득할 만한 이유도 있어요.
음. 음.
뭐 가족력이나 뭐 이런 거.
음. 그렇지, 그렇지.
자, 남자도 오케이 했어요. 자, 근데 그걸 사건반장 보다가 갑자기 훅 결혼을 하자고 툭 던진 겁니다.
음. 음.
음. 자, 여자는 너 나가 어, 발끈했고.
음. 음.
자, 여자분이 그렇다면 아, 두 가지 예, 그 반응의 이유.
음. 음.
합의를 깬 데 대한 발끈함 첫 번째.
음. 음.
음.
두 번째는 아, 치킨 뜯다가 프로포즈를 하는 인간은 뭘 해도 기대할 게 없다.
음.
두 번째. 자, 그렇다면
난 두 번째.
두 번째.
일단 왜냐하면 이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비혼주의여도 뭐 같이 처음에 그랬다가 이렇게 서로 연애를 하면서 또 같이 일주일쯤 지내보고 마음이 잘 맞고 뭐 이러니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는 있지. 그래서 남자가 이제 좀 진짜 공을 좀 들여서 그래 이게 너무 즉흥적이 아니라 그래 나도 이제 제대로 한번 프로포즈를 해야지 해서 프로포즈를 하면 거절해도 이렇게는 안 해.
음.
너 나가 이러진 않아.
아, 진짜.
맞아요.
너 나가가 나온 거 이게 닭 뜯으면서 결혼할래?
어. 어.
그럼 나가지 이거는.
진짜.
그래서 나는 아무리 비혼주의여도 요 프로포즈 방식이 너무 허접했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화를 더 이제 또 좀 가중시킨 거다.
음.
그렇다면 이 조금 그 방법이 세련됐더라면 저 여성분도 바로 그 자리에서 오케이, 오케이 하진
음. 그렇지. 한 번 더 고민. 그렇지, 그렇지. 나가는 안 한다고. 어,
음.
않겠지만 그건 아니고.
나가라고는 안 해. 최소한. 너 나가, 이 새끼야.
아, 아, 왜 나한테 하는 거 같지, 욕을?
이건 안, 어, 미안. 그건 안 한다는 걸로.
<laughs> 자, 그리고 자연인요?
아, 근데 약간 합의를 깼다는 데서 일차적으로 좀 화가 나지 않을까요?
어.
이게 굉장히 좀 깊이 생각하고 내린 결론이고 다
음.
음.
이제 끝난 얘기인 줄 알았는데 이걸 깨려면 최소한 이렇게 아까 선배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쓱 이렇게 잼 날리듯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어.
이렇게 떠보듯이. 그 태도도 굉장히 좀 화가 났을 것 같고 최소한 이미 약속했는데 이런 얘기 꺼내서 미안하다 이런
음.
어.
사과
어.
아.
그리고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로 너랑의 결혼을
아.
그렇지, 그렇지.
생각하게 됐다. 옛날에는 아니었지만 이렇게 의도라든지 설명이 좀 들어가야 하고 네가 걱정하는 현실적인 부분 우리 이렇게 한번 헤쳐나가 보면 어떨까?
닭 뜯으면서 살 얘기는 아니지. 어. 어.
이런 제안까지가 다 들어가 있었어야 되는 거죠.
오.
그리고 원래 지금 자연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런 게 다 들어가서 훅 들어갔는데 여자친구가 아, 난 얘기했잖아, 비혼주의라고.
예. 음. 음. 음.
결혼 안 한다 그랬잖아.
음.
그러면 이제 내가 이 그 최후의 카드를 딱 던졌을 때 no를 하면 물러날 줄도 알아야 돼요.
어. 아, 진짜.
매정한 뭐 이게 아니라 내가 나도 진짜 비혼주의라는 거 알지만 나는 진짜 나는 뭐 자연이랑 결혼하고 싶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진심을 다해서 얘기를 하고 거기서 no를 하면 물러날 상황까지 염두에 두고 판을 짜야 돼.
아, 진짜.
맞아, 각오를 다 했어야죠.
근데 거기다 대고 닭 뜯으면서 결혼할래? 이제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지.
자, 완두콩 발꼬락님, 나는 돼지국밥 먹는데
맞습니다.
어,
나는 돼지국밥 먹는데 결혼하자더라 라고 하셨는데,
어,
오.
그래서 오케이 하셨는지 거절하셨는지 좀 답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어.
자, 일단 아 그래도 저는 이 남자분의 조금 뭐 역성을 들자면
음,
네.
가족력도 있고
음,
네.
또 경제력도 좀 뭐 이게 준비가 안 돼 있고 다 알면서도 결혼을 하자고 했잖아, 여자한테.
음, 음. 그 내가 다 감당하겠다.
어. 그 이것 조금 양해해 줘야 되는 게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닭 뜯으면서 하면 안 된다니까. 그게 간 보는 방식으로. 이게 진짜 프로포즈는 좀 정말
아니, 그건 뭐 좀 남자가 좀 덜 돼서 그렇다 치고, 그래도 이 진심.
어.
어?
하, 그걸 조금 더 표현을 잘했어야 되는데
아, 진짜.
음.
닭이 아니라 좀 이렇게 약간 뭐 반지라도 좀 이렇게 하든가 뭐 좀 그런 건 해야지.
어.
지금 사건반장 오엑스 풀면서 지금 결혼하자면 되겠어?
아.
사건반장 보시는 건 좋은데?
맞아요.
어.
<laughs> 그냥 사반 가족으로 나눠, 남아주시면 어떨까.
할 말 없지? <laughs> 그러니까
할 말 없지.
각자.
두 분 다 사반 가족으로 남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발꼬락님 그 좀 빨리 좀 말씀 좀
네.
어, 답을 안
진짜
해주세요.
해주셔?
궁금하네요. 이게 현
어, 진짜.
돼지, 어,
남편분의 얘기인지 뭐 이엑스의
완두콩 발꼬락님.
어, 완두콩
<laughs>
예.
발꼬락님.
얘기인지 진짜 궁금하네요.
완두콩. 아, 아, 예, 답을 주셨.
어, 어.
땡초 씹으면서 받아줬다. 이게 무슨 말이죠?
아!
아,
어?
<laughs> 받아주셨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 땡초가 뭐죠?
그, 그 매운 매운 청양고추
아, 그 매운, 그렇지.
아,
그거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
진짜.
맞아 부산 사람들은
아,
국밥집이니까.
어, 땡초라 그러지.
정말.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되려면 또 이렇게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이미
감성이 맞으셨던 거죠.
세, 세, 세팅이 다 끝난
어, 그래, 이 거의
네.
거야. 다 끝난.
한 구십오 퍼센트 됐어.
아, 구십구, 구십오면 깨져. 잘못하면.
아, 진짜.
구십오 정도면 땡초 이거 안 돼, 잘.
어, 진짜.
어, 돼지국밥. 구십구가 끝난 거야.
아유, 재밌.
아, 아.
그러니까 거의 다 끝나고 그냥 밥 먹으면서 그냥 다시 한번 그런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아, 이,
하지만 그날 그 국밥을 안 먹었어야 함 후회합니다.
아.
<laughs> 그래도 행복하시죠?
야, 진짜
아, 그러니까.
<laughs> 아, 너무 재밌네요.
실시간 소통 방송 사반 가족회의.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한테 여쭤봤잖아요.
네, 저희 투표 받아봤는데요. 삼십구 퍼센트가 결혼 안 해도 괜찮다면서 갑자기 딴소리 뭐냐, 헤어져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어.
어이구야.
근데 제 생각에 저희가 이 디테일을 조금 커뮤니티 글에 안 담아서 이런
그렇지. 어, 어, 어.
아, 진짜.
결과가 나왔다는 생각도 좀 드는데 육십일 퍼센트는 매정한 거 맞다 선택을 좀 해주셨고요.
음, 음. 음.
어, 가족 여러분 의견 소개해드리자면 홍영경님, 비혼인 거 알고 만났으면서 이게 무슨 집착입니까? 아리한님, 로맨틱한 프로포즈로 요청해도 될까 말까인데 고작 일주일 지내면서 그것도 치킨 뜯다가 대체 무슨 자신감입니까?
그렇지. 어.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지금 랄랄라님이 땡초를 먹으면 드시면서 약간 정신이 혼미한 <laughs> 상태였기 때문에 너무 매우니까, 어, 너무 매워서 그때 이제 파, 어, 그때 약간 판단 미스를 하신 것 같다고.
어. 어. <laughs> 너무 매워서. 아, 국밥이 안 보여. 남편 얼굴이 잘못 정우성으로 보이거나 뭐 이렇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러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사반 가족회 일단 이렇게 정리하고요. 저희 잠시 후에 본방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